현대자동차 노사가 올해 임금협상 교섭을 시작했습니다. 노조는 고용 보장과 생산 물량 확보를 올해 주된 요구사항으로 내걸었습니다. 코로나19 유행으로 평소보다 협상이 늦게 시작이 됐는데 노사는 추석 이전 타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여름휴가를 마치고 온 현대자동차 노사가 임금협상 테이블에 마주 앉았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평소보다 두 달가량 늦게 협상이 시작됐습니다. 노조는 올해 협상의 키워드를 조합원의 생존과 미래로 정했습니다. 코로나19 유행으로 전 세계 자동차 산업이 침체하고 곳곳에서 구조조정이 진행되는 현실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금속노조의 공통 요구안에 따라 기본급 월 12만 304원 인상을 핵심 요구사항에 담긴 했지만 임금 인상보다는 조합원의 고용 보장에 더 중점을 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기자동차 생산량이 늘어나는 등 자동차 생산 환경의 변화로 고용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국내 공장의 총 생산량을 유지하고 필요하다면 해외 공장의 추가 생산 물량을 국내로 전환해달라, 전기차 전용 생산 공장을 국내에 건립해달라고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동차가 아니면 더 이상 현대자동차는 자동차 업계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결론을 우리는 알고 있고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준비하는 교섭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상견례를 마친 노사는 오는 19일 첫 본교섭을 열어 본격적인 협상에 돌입합니다. 현대자동차 노사는 원만한 교섭을 통해 추석 이전에 타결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